복음은 원색적입니다. 복음은 어찌 보면 배타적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그 이유는 복음에는 생명이 있고 또 복음에는 하나님의 진정한 축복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렇습니다. 복음은 선택입니다. 사느냐 죽느냐라고 하는 것이 복음 안에 이제 달렸습니다. 따라서 복음이 선포되는 것에 천국과 지옥이 이제 갈리게 되는 것이죠. 세상은 뭐 여러 가지 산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는데 그 중에 아무 길로 올라가면 다 산으로 간다라고 얘기할지 모르지만은 복음은 오직 예수님이 길이고 예수님이 생명이고 예수님이 진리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복음이 선포되는 곳에 어찌 본다면은 돌 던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돌 던지는 사람이 없다면 오히려 우리는 복음을 전하지 않고 있다라고 생각해 봐도 되는 것입니다. 복음이 증거되기 때문에 돌 던지는 사람이 있는 거고요. 복음을 증거하고 있기 때문에 마귀가 우리의 복음 전함을 막기 위해서 갖은 방법으로 또한 시험을 걸어오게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사도 바울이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전했던 전도 설교의 이제 결론과도 같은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구약 성경의 말씀 중에서 가장 중요한 예수님에 관한 말씀, 핵심적인 말씀 하나하나 하나를 딱딱딱 뽑아내면서 그 구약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참 놀라운 것은 지금이야 이제 성경책이 우리가 이렇게 들고 계시듯이 한 권의 이제 말씀으로 책으로 되어 있지만은 당시 사도 바울 당시에는 성경책이 아주 여러 개의 이제 두루마리로 되어 있었던 거거든요. 이 양피지로, 양피지에 적었던 성경의 말씀이기 때문에 이 성경이 성경의 이 구약 성경의 말씀을 한 군데 다 갖다 놓기에는 너무나 양이 많은 것이 이제 구약 성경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그 구약의 말씀을 다 꿰뚫고 있고 뿐만 아니라 그 구약의 말씀 중에서 예수님을 예언한 말씀을 하나하나 뽑아가면서 그것도 그것이 어디에 기록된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을 소개하면서 사도 바울이 지금 이 유대인들 또 유대교에 입교한 이방인들을 향해서 복음을 전하고 있어요.
뭐 우리처럼 소위 그냥 이렇게 어디 있는 거 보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사도 바울이 완전히 구약의 말씀을 꿰뚫고 있다. 구약의 말씀을 완전 마음에, 가슴에, 머릿속에 다 넣고 그거를 한마디로 요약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될 때 얼마나 이 사도 바울이 하나님 말씀에 붙잡힌 사람이었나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보면서 너무나 놀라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가운데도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알아가고 또 예수님을 증거할 수 있는 그러한 영적인 복음의 실력이 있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은 시편 이 편의 칠 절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너는 내 아들이라 내가 너를 낳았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을 인용하면서 예수님에 관한 말씀을 이제 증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사야서 오십오 장 삼 절의 말씀을 통해서 다윗에게 허락하신 그 확실한 그 언약, 그 미쁘신 그 은사, 하나님의 선물, 그 은혜를 증거하면서 예수님이 그 구약에 예언되신 그 그리스도이심을 선포하면서 이렇게 말하는 거죠. 시편 십육 편 십 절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주의 거룩하신 자로 썩지 않게 하실 것이다. 썩지 않게 하심을 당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예수님이 부활하실 것임을 증거하는 시편의 말씀을 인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썩어서 결국 이렇게 땅에 묻혀져서 영원히 썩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유한한 인생이었지만은 예수님은 썩지 아니하심을 당하셨다라고 증거하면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예수님이 생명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면서 오늘 삼십팔 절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얘기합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알아야 된다, 알 것은 라고 말하면서 이런 말씀을 이제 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을 힘입어 우리가 죄 사함을 받는다. 예수님을 믿어야지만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서만 우리가 우리의 죄 사함을 받는다 라고 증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어떤 노력과 우리의 의, 우리의 열심, 그리고 율법, 모세 율법을 지킴으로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 이 놀라운 복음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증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되는 것은 이것입니다. 오늘 사십 절에 한번 보시면은 그런즉 너희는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 너희에게 미칠까 삼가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면서 복음을 증거하고 사도 바울은요, 하박국서 일 장 사 절의 말씀을 인용해 가지고 놀라고 놀라야 된다라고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이 쳐들어온다라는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됐을 때 하박국 선지자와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는 것을 들었을 때 그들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거든요. 받아들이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 이스라엘이, 유다가 망하게 되는 그러한 비극적인 역사를 경험했던 것처럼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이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증거하고 난 다음에 너희들이 선택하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사십일 절에 보면은 일렀을 때 보라, 멸시하는 사람들아 너희는 놀라고 멸망하라 라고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거든요. 너희, 내가 너희 때를 당하여 한 일을 행할 것이니 사람이 너에게 일러줄지라도 도무지 믿, 못, 믿지 못할 일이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과거에 하박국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에 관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그 말씀을 부인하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을 거부할 때 결국 이스라엘은 멸망당해요. 마찬가지로 지금 사도 바울은요, 구약 성경의 말씀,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리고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시고 가나안에 들어가게 하셔서 다윗을 세우시고 그의 씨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오게 하시고 그리고 세례 요한을 통해서 예수님을 증거케 하셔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는데 그 예수님을 믿는 자 생명을 얻지만 거부하는 자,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갈 수밖에 없었던 것이 하나님 말씀을 거부하게 됨을 통해서 멸망당한 것처럼 너희도 그렇게 멸망당하려느냐라고 하는 그 말씀을 선포하면서 지금 이 복음을 받을 것인지 받지 않을 것인지 선택하라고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사도 바울이 얼마나 구약의 말씀을 복음으로 꿰뚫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성경 한 구절 한 구절을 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풀어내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구약에 있는 말씀, 시편부터 이사야 그리고 하박국 말씀에 이르기까지 그 말씀 하나하나를 다 뽑아내면서 거기에 담겨진 복음의 뜻을 이제 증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사도 바울의 가슴에는 복음이 끓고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로지 예수님을 전하고 있어요. 복음에 붙잡히고 나니까요, 지옥의 불쏘시개가 될 그러한 영혼들이 너무나 안타까워서 그냥 대충 물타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그냥 믿음은 좋고 안 믿으면 어쩔 수 없고 이게 아니고요. 그들에게 복음을 받지 않으면 이스라엘이 망한 것처럼 너희도 망한다, 멸망당한다, 사망에 이른다. 이 생명의 길, 이 복음의 길, 구원의 길, 이 구원의 길이 오늘 너희에게 지금 펼쳐져 있으니까 이 구원의 길로 나오라고 지금 사도 바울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초청하고 권면하고 직선적으로 그들에게 이 복음을 받으라고 그렇게 그들에게 선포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지난 주일날 이제 오후 예배 다 마치고 또 교회 여러 가지 이제 일들을 마치고 우리 마목사님과 황 전사님과 함께 이제 교회 떡이 조금 남은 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동네를 좀 다니면서 이제 한 분 한 분 오랜만에 이제 그동안 좀 얼굴 못 본 우리 옛날 교인들, 우리 일신교회 교인들 이제 찾아가서 이제 축복도 해드리고 떡도 더 드리면서 또 복음도 또 다시 전하고 또 이렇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권면하면서 이제 동네 한 바퀴를 돌았습니다. 오랜만에 이제, 이제 우리 교인들을 만났어요. 한 일 년 육 개월 동안 안, 교회를 안 나오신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그런 분들이셨는데 이제 그분들이 얘기를 하세요. 목사님 언제 교회에 나가야 돼요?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근데 제가 당장 다 돌아오는 주일부터 나오세요. 예, 이제 이렇게 얘기하고 싶었고 또 얘기해야 되겠지만은 예, 코로나 사 단계 지나고 나오세요. 제가 이제 이렇게 이제 저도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이제 대답하고 있는 저 자신을 이제 보면서 오늘 말씀을 묵상하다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사도 바울이라면 어떻게 했을까라고 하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지금 사도 바울은요, 유대인 회당에서 이 이스라엘 유대 사람들한테요, 구약 성경을 이렇게 선포하면서 예수를 믿으면 사는 거고 믿지 않으면 죽는다라고 하는 것을 아주 원색적으로 전하고 있는 겁니다. 어떤 유대인들 눈치 보고 있지 않아요. 이 말씀 잘못 전했다가는 돌에 얻어맞고 죽임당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 사도 바울이 완전히 유대 사람들한테는 저 인간은 완전 예수 그리스도의 그 괴수다, 아주 전염병이다, 완전 미친 자다 라고 이렇게 손가락질 받을 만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요, 원색적으로 놀라고 멸망하라, 이 하박국이 선포했던 놀라고 놀라라, 이 말씀 받아야 된다, 받지 않으면 죽는다, 멸망한다. 지금 사도 바울이 그 원색적인 복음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당장 지금 지옥으로 뛰어들고 있는데, 아니, 그 믿으면 좋고 말, 안 믿으면 말고 이게 아닌 거죠. 지옥에 불로 뛰어들고 있는데 어떤 방법을 통해서도 붙잡아가지고 어떻게든 붙잡아가지고 거기 가면 안 된다고 끌어잡아 당겨야 그것이 복음을 아는 사람의 마땅한 모습이죠. 지금 한 발자국만 잘못 디디면은 불덩이에 빠져가지고 그래서 영원히 멸망당할 걸 빤히 아는데 그냥 그러면 좋고 아니면 말고 이게 아니고요. 거기 가면 안 된다고, 죽는다고, 살아야 된다고 하면서 붙잡고 끌어당겨서 예수님께로 돌아와야 된다고 하는 것이, 이것이 복음을 아는 사람의 마땅한 태도고 또 우리가 할 일이 아닌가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사도 바울이 왜 이렇게 원색적으로 복음을 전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면서 깨달아야 되는 주님의 음성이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참 너무 감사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여기 사십이 절에 한번 보시면은요, 그들이 나갈새 사람들이 청하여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원색적으로 복음을 전했어요. 그런데 사람들의 반응은 막 돌 던지고 그리고 비난하고 비방했던 게 아니고요. 뜻밖에도 그 비시디아 안디옥에 복음을 받을 만한, 구원받을 만한 하나님이 예비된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들이 그 안에 있었다라고 하는 얘기죠. 사십삼 절에 보면은 한두 명도 아니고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그 다음 뭐라고 말씀하죠? 많이라고 얘기해요. 많이. 생각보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기 시작하는데 이 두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고 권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유대인 회당에서 사람의 눈치 보지 않고 복음을 원색적으로 전했습니다. 그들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돌 던질지, 비난할지, 나가라고 쫓아낼지 모르는 상황에서 사도 바울은 원색적으로 이 구원의 말씀을 증거했어요. 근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예비된 사람 일으키시고 복음에 반응하는 사람 일으키시고 그 복음의 말씀을 또 듣겠다고 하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일으켜 주셨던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복음 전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예비된 영혼을 일으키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다만 복음 전하는 거고요. 나머지 모든 일, 구원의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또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복음의 씨앗을 뿌리지 않으면 복음의 생명을 낳을 수가 없는 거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아무 준비도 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복음의 바람을, 복음의 파도를 일으키실 때 우리가 그 파도를 타는 그러한 영적 복음의 열매를 거두는 주인공이 될 수 없듯이 우리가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그 영적 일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나머지는 하나님이 하시고 하나님이 일으키시고 열매 맺게 하시고 하나님이 복음의 역사를 우리에게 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처럼 복음에 붙잡힌 자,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읽으면서도 그 안에서 예수 생명을 발견한 자, 그리고 이 복음을 알기 때문에 한 영혼에게라도 천국과 지옥 그 사실을 증거하면서 오직 예수님의 이름으로만 산다, 예수님의 이름으로만 구원받는다, 예수님의 이름으로만 천국 백성 죄사함을 얻는다 라고 하는 이 놀라운 복음을 우리가 가슴에 안고 또한 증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